야, 발키리캠 찾아봐. 찾았다. 이 뭐야?
그래.
못 입어. 못 입어.
여기 막았나? 안 막았네?
왼쪽, 왼쪽, 더 왼쪽.
오! 3명! 누워! 누워!
준호야, 준호야. 방패 앞에, 방패 바로 뒤에 누워있어. 프로스트 가리개.
너네 피 없으니까 그냥 존만만 타. 오케이.
내 kill인데.
쓰레기야. 야, 내 거 드론 좀 봐줄 사람.
나 보고 있을게.
깜짝이야.
얘 너무 안 보이네.
글라즈 컷.
사운드 들어볼게. 오른쪽 내 2층. 와, 방금 위험했다 씨.
예수님 SMG 어떻게 그렇게 잘 쏴?
아, 왜 자꾸 앞에 누구야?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앞에 나오면 위험하다.
피나, 내 뒤를 잇고 있어봐.
너 어디가?
오른쪽.
어디야? 어디야? Last.
Last 하나, last.
이거는 준영이가 map을 다 못 외워서 졌다.
왜? IQ. 아. 들려.
아래야 위야.
계단에
아래야 위야.
위! 내가 반응 속도가 많이 느려.
어허.
Nice.
오, 예수 씨발. 많이 나왔어.
히바나, 히바나.
어디 감히.
그거 들어왔어.
디퓨저 다운.
예. 개코 하나.
디퓨저 다운. 야, 좀 확실하지?
왜 이렇게 많아?
응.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봤지?
뭐야?
팔꿈.
님들 뭐. 아니 근데 그건 상관이 없고.
P20, P21한 개.
어? 나 한 방에 죽었네.
뽕 뽕 뽕 뽕 뽕.
뭐냐? 이걸 왜 한 방에 죽냐? 아, 그 덫인가? 아, 덫이구나.
프로스트 다운.
Run away. 헤헤, 씨.
얘들아, A 조심해라. A 조심.
개피.
이거 약간 내 퓨즈 같은 느낌 아니냐, 이거. 씨발, 아니야, 나는 조심하게 생겼다, 저거.
아 씨발 발키리. 아우 발키리랑 마주쳤는데 존나 무섭게 생겼네 진짜.
싫어.
뭐야? 내 시체에서 먹고 설치. 오.
아.
이게 바로 게임이지.
씨발. 아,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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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 콜라고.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개새끼야.
야, 제발 내 거
딱한테 뒤졌어.
야, 인질 가져가?
오, 호동씨야. 오, 예수.
인증 확보했네 그래도.
뭐야, 바로 앞이다. 씨, 야, 이거 너무, 너무 재미없.
아이씨, 놀고 있었는데 뭐야 이게.
네 뽕주로 갔다가
어. 와, 근데 이겼다.
성원아, 거기 3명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어, 깜짝이야.
와, 창과 방패 대결.
축축 진총이라서.
스폰일하러 가. 깜짝이야.
이따가 이거 깔아놓고 갈게.
뭐야, 왜 그래?
어, 바로.
레식이 쳐졌나?
창문을 깨고 들어왔을 때
노젠.
진준식과 눈을 마주쳐 버렸어. 오케이, 엄주식. 아마루 사운드 같은.
아, 우측 같아. 오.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 오케이. 들어. 아니야, 내려. 들어. 내려.
야, A, A, A.
씨발, 몽타뉴 담당 일진.
나이스.
네, 여기 있다.
종이라.
잡을 때 내가 있지 못해.
야, 올려.
이가 말.
올려.
밴디시 근데 진짜.
<laughs> 진짜.
밴딧 진짜 잘 봐준다 뒤에. 카푸치노 빨랑 안 먹으면 오, 얼로 내려와.
어? 어?
어?
아니 드론 깨다가 벽에다가 아니 씨발 잠깐만. 아니 미안하다. 아니 그 선생님 혹시 대가리가 정확히 뚫리셨나요?
10 seconds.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